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옳지. 됐어.
어.
야, 다 했다, 다 했어. 어호호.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잖아요.
그럼 글로 가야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들어와, 그대로 돌려. 가자자, 꺾지 마! 안 돼! 차 박살나기 일보 직전이야. 봐봐, 네가 여기. 야! <laughs> 내려, 이 등신아. <laughs>
야, 은지랑 생초보지만 조수석 괜찮은지를 하러 왔는데 너무 하기 싫어. 난 왜 운전과 친해질 수 없는 걸까? 다른 사람들은 운전하기 전에 빨리 내일 아침에 눈 떠갖고 막 운전하고 싶어 막 이런 마음이 든대. 근데 나 일도 안 들어. 왜? 굳이? 아니 근데 오늘 운전 선생님 댁에 왔는데 왜 운전 선생님 안 내려오셔?
그 전에 저희가 숙제가 있어요.
나 숙제 좋아해. 그건 고주님이라는 거잖아. 오늘의 광고주님, oh my god, really sad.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아, 너무 럭셔리하다. 너무 gorgeous한데? 에스케이 지크 엔진 오일. 이름 마음에 들어요. 지크, 이크, 엑, 적, 지크, 이크, 엑, 적, 지크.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엔진 오일을 때마다 교체하고 직접 갈고 그런 것 때문에 귀찮고 또 가격이 조금 비싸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크 엔진 오일은 핸드폰으로 쉽게 주문이 가능하다고요? 허! 그리고 핸드폰으로 주문하면요, 여러분, 오프라인보다 저렴하대요. 그러면 이거 알아보고 얼른 하셔야지. 나도 그러면 엔진 오일 한번 실제로 구매를 한번 해볼까요? 아, 이게 구매하기 전에 운전하는 차량의 기종을 좀 알아서 그 오일을 선택을 해야 되겠네요. 캐스퍼는 공 더블유 이십을 사서 넣으면 돼요. 지크 브랜드 스토어에 들어가서 내가 엔진오일 구매해 볼게요. 요걸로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프리미엄으로 가고 싶어? 음, 프리미엄 라인에 top 구매. 오케이. 마음에 든다, 지크. 이크, 엑, 적, 지크. 이크, 엑, 적, 지크. 이크, 엑, 적, 지크. 이크, 엑, 적, 지크. 뭔가 오랜만에 만나는 것과 운전이 좀 섞여서 좀 긴장되고 좀 떨려. 뭘 하셔? 기다리고 있어요?
어? 어? 아닌가?
어, 선배님! <laughs> 선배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전 선생님, 코미디언 최성민 선배님이십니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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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laughs> 선배님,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나 운전하네. 예.
바쁘신데.
아, 이거 카메라 없을 때 줘야 되는데, 이거.
뭔데요, 또?
아니, 이거 저기, 그, 저기.
아, 선배님!
요즘 많이 힘드니까 이거 챙겨 먹으라고. 어, 그래.
대박! 아, 이렇게 선물도 주신 거예요, 선배님? 감사해요, 선배님. 어?
아, 미치겠다, 선배님. 아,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선배님, 이거 뭐예요?
어?
이, 이 명품, 이 명품백.
아니 담배랑 뭐 이거 챙겨. <laughs> 형준이 거 봤는데 이거 괜찮아?
네. 왜요?
나는 애가 셋이잖아.
다둥이 아빠.
상준이랑 승진이는 혼자고 나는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네. 하...
근데 이거 네 차가 아니네?
네, 렌트카예요.
렌트카야?
네.
아, 차도 못 믿는 거야? <laughs> 여러분, 다시 꼭 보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 운전할 때 네가 가장 힘들어하는 거.
네. 어, 제가 힘들어하는 거, 이거 지금 껴도 되나? 막 이런 거.
내가 그거를 위해서 내가 저기 선물을 갖고 왔어.
진짜요? 뭔데요, 선배님?
요거 있으면 너 그냥 껴. 자, 이거를 팔에다 한쪽을 껴.
뭐예요? 대박. 대박, 대박! 집에 선배님 이런 소품이 있는 게 역시 나 때문에요?
아니, 너 때문에 샀지.
와, 역시, 역시 코미디언이야.
그래. 어, 어,
예, 보세요. 예, 여러분, 제가 지나갑니다. 예, 좀 비켜주십시오. 예.
어.
아, 안 비켜.
안 비켜.
좀 도와줘. 이런 식으로.
그래. 어, 나 들어간다.
오케이. 나 들어간다.
이렇게.
오케이. 아, 야, 이거 너무 좋다.
너의 진짜 차는 뭐야?
없어요.
아직 안 샀어?
네.
왜?
전 아직 운전이 너무 무섭고요.
어.
운전이 떨리고 막 그래요, 선배님.
어. 근데 본인 차로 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야 는다면서요.
맞아. 은지 정도면은 최소 뭐 벤츠 E 클래스 정도는 뭐 탈 수 있잖아, 지금.
네. <laughs> 제 꿈의 차는 디펜더.
아, 디펜더 좋지.
제 드림 카는 디펜더고.
음. 아, 디펜더면 약간 지바겐 이런 느낌 좋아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그래, 지바겐, 디펜더.
어, 어. <laughs> 선배님 왜 일로 자꾸 쳐다봐요?
어? 유부남들은 이제 와이프랑 차를 타잖아.
어. 네, 선배님 이제 가요?
어, 좌회전. 그럼 안 봐. 그래서 그냥 이걸로 봐.
아, 얘기할 때, 어?
어.
어떻게, 우리 직진해야 되는데.
바닥에 나오잖아.
바닥에 나온다.
봐봐. 모래, 모래, 모래.
직진해도 되네. 직진해도 된대.
그지? 직진해도 되지.
오케이.
들어오기 전에 바닥을 일단 봐. 바닥도 봐야 되고 할 게 많아, 운전할 때.
오케이. 아, 할 게 왜 이렇게, 하, 와, 선배님 운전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네가 나를 볼 시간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나 눈을 뭘로 봐야 돼?
이거.
<laughs> 눈 인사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걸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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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이다.
그렇지. 어, 그러네.
가도 되겠다. 아, 이번엔 차선 한번 지켜봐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해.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그냥 오른쪽 가도 됐어, 이런 건.
어, 왜, 왜, 왜? 지금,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그렇지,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어, 큰일 날 뻔했네.
그래.
지금 간다, 선배님?
어, 이거는 네가 잘못한 건 아니야, 근데.
네.
네가 충분히 가고 저 차가 갔어야 돼.
네. 선배님.
너 고속도로 타봤냐?
타봤어요. 와우, 씨.
아직 그 뭐 저기 밑에 지방 같은 데는 안 가봤구나.
아유, 못 가요, 선배님, 아직까지. 그냥 한번 갔다 오래요.
가야하면 좋아.
아, 나 왜 그게 안 되지? 무섭지?
고속도로가 오히려 제일 쉬워, 운전이.
그래요? 어, 여기 무서워.
저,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왜 무서워? 얼마나 기뻐?
<laughs> 아, 얼마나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얼마나 기뻐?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나갈 때 이 그 행복감.
자, 여기 또 끼어드나 보다, 나.
깜빡이 미리 켜놓고.
깜빡이 미리 켜놓고.
오케이, 들어왔지.
오케이, 나 들어왔지.
자, 일단 천천히 맨 왼쪽으로 가야 돼요.
천천히. 맨 왼쪽으로 가야 돼요. 그럼 언제 또 끼어들어야 돼요, 선배님?
자, 고난이도인데 좀 밟아볼까? 조금만 밟아봐. 그렇지. 그리고 이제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옳지.
오케이, 됐어.
됐어. 야, 다 했다, 다 했어. 오호호. 저 임진각 파주 저기 써있죠?
문산. 임진각 파주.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나오는 놈 있어요.
나오는 놈 있어요.
자, 이놈 보내고 오른쪽 들어가요.
보내고 오른쪽 들어가요.
옳지. Let's go. Party time.
오케이, party time, let's go party time.
좋았어.
선배님, 근데 전 진짜로 제가 이렇게 운전을 지금 해보지만 하지만 오늘 드라이브나 할까?
응.
막 이런 마음도 없고요.
너는 아직 네 차가 없어서 그래.
아,
나 처음 차 샀을 때 나 차에서 잤잖아. 뒤에 나는 좌석 없는 거 밴 샀거든. 그래서 뒤에다 탁, 어, 돗자리 깔아놓고 거기서 잤지.
아, 약간 힙합이네. 거기서 자고요.
주차장에서. 그러니까 너는 너 주차장에서밖에 주차를 안 해봤지?
주차를 해본 적이 없어요, 선배님.
에?
주차를 아니, 아니 그러다
그럼 버리고 가? 근데 뭐 상준이랑 보니까 뭐 주차하던데?
그거 주차 연습했고 살짝 그냥 그 정도만 해봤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차장이 아닌 곳에 주차를 해봤냐고.
아니요?
그게 이제 평행 주차라고 하는 거야.
평행 주차 나 태어나서 해본 적 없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요렇게 길가에 보면은 도로 옆에다 차 세워놓잖아.
네.
쫙 이렇게.
어어, 네네네, 로망인데.
그게 이제 평행 주차야.
아,
차가 많을 때는 차 중간과 중간에 껴야 되잖아.
네.
그럼 네가 거기다 주차를 해야 되는데.
나 평행 주차를 선배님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거를 그럼 오늘 이따 해보자.
네. 이따 한번 해봐요, 선배님. 지금 나 지금 너무 나 멀리 온 거, 나 태어나서 이렇게 멀리 온 거 처음인 것 같은데.
내가 이제 걱정했거든.
네.
어디 가나 했더니 파주 쪽 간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좀만 더 가면 북한이에요.
네.
그래서 네가 혹시나 못 빠지면, 야, 남쪽으로 가면 차라리 그 부산이라서 막혀 있어. 물이야. 못 가잖아. 여기는 가면 북한이야.
사랑해 보이 시작되는 거야.
어, 야, 여기 너무 좋다. 와, 구름 봐라.
커브길이 무서워, 은지는. 어, 선배님.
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방송도 많이 하고 이제 예전보다는 통장이 좀 잔고가 있잖아.
네.
어?
<laughs> 아이, 컴이야.
아, 예전보다는 요즘엔 자율주행 되는 차가 많아.
아이, 그럼요, 선배님.
그래서 <laughs> 굳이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어,
아, 차라리 좋은 차를 사라. 어. 어, 딱 좋다.
어, 그래. 그렇게 해야지, 운전을.
어, 어, 선배님, 오, 나 선배님 덕분에 이렇게 여유롭게 운전을 했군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원래 이거, 이거야.
아, 그니까 내 로망인데.
어, 이거지. 어, 얘 좀 프로 같네.
그래요, 선배님?
어, 전혀 초보 같지 않아.
그래요? 어, 이게 뭐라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나 이제 가야 된다.
이거 봐봐. 너 지금 내비 봤니?
네.
이거 어디, 어떻게 갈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잠깐만.
이거 뭔, 이런 차선이 다 있어, 그지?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진짜 어려운 차선인데?
어.
잠깐만, 여긴가 본데. 그쵸, 선배님? 이제 곧인 것 같아.
음, 비보호다, 비보호. 지금 가야지.
왼쪽으로? 어디로 가야지?
가야지. 이쪽으로 가야지. 끝으로. 아, 꺾어! 꺾어! 오케이, 말이. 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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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첫차! 아이고, 야. 야, 이씨. 아씨, 심장이 두근거렸어, 이번에. 차는 좀 나중에 사야 될 것 같아. 나왔다.
그럼 선배님 소주 먹고 대리 불러서 갈까요? 선배님이 여기까지 오면서 심장이 쫄깃했던 때가 언제?
그 아까 꺾어지? 와, 씨. 흰 차한테 꺾더라고. 나 깜짝 놀랐네. 오늘, 오늘은 내가 볼 때 내가 꺾이는 날인 것 같아. 오늘 내 주식이 이렇게 올라갔다 꺾었거든, 이렇게. <laughs> 내 주식이 봐봐. 아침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꺾였어.
어떻게 하면 운전이 좀 늘까요?
뛴다 생각해봐. 뛰어. 근데 네가 왼쪽으로 가야 돼. 어떻게? 그냥 자연스럽게 가잖아. 근데 네가 지금 가는 거는 이렇게 하다가
<laughs> 세계 최초 운전 성대모사.
어
근데 왜 여기 나오는 게스트들은 왜 식사를 못 하시냐? <laughs> 아니, 집을 생각을 안 하네?
입맛이 뚝뚝 떨어져. <laughs> 응?
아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선배님 좀 그래도 좀 이 식욕이 올라오셨나 봐요?
어, 맛있겠다.
어, 어.
맛집인가 보다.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거짓말. 선배님 너무 자꾸 거짓말해요.
아니, 살아서 우리가 이걸 먹고 있잖아, 어쨌든. 그럼 괜찮은 거지.
차가 이게 이렇게 들어가고 싶어요.
응.
그러면 핸들을 이렇게 꺾어야 되는구나.
어? 이렇게 들어오고 싶은데 이렇게 꺾는다고?
아까
이렇게 꺾으면 넌 일로 가잖아.
잠깐만, 그걸 감을 모르겠어.
봐봐, 이렇게 꺾었어. 그럼 네가 일로 가는 거지. 근데 이렇게 꺾었어.
이렇게 가면 일로
그럼 이렇게 가, 일로 간 거지. 근데 넌 아까 어디로 들어가고 싶다 그랬어?
이, 저요? 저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간다며.
네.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꺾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어.
근데 만약에 내 절로 가고 싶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어, 선배님 이거 연습하기 너무 좋은데요?
어, 주차장.
와, 대박이다. 평행 주차란.
이 갓길이나 대로변에다 붙일 수 있는 주차.
음. 네.
저렇게 되는 게 평행 주차야.
우리도 저렇게 되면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데야.
네.
윙, 일로 갔다가 이렇게 들어가야지.
아. 그럼 선배님, 자, <laughs> 한번 해볼게요.
찍. 해봐. 가장 중요한 건 저 벽 쪽으로 붙여야 된다.
네, 선배님 은지가 한번 느낌대로 해볼게요.
어.
자, 한, 한 이쯤인 것 같아요. 한 이쯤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후진을 해서
음. 그렇지. 어. 보면서 들어가는 거야, 보면서. 각이 나와?
각이요?
음.
얼라리?
당연히 안 되지.
왜 그러지?
너는 이미 틀려먹은 거지. 다시 가, 절로. 너는 아까 여기서 이미 백하려고 돈 거야.
네.
여기를 들어가려면 이 뒷바퀴가 저 꼬깔콘을 넘어갔어야지.
네. 제 뒷바퀴가 여기 꼬깔콘.
그 전에 돌렸으니까 네가 각이 안 나오는 거야.
아.
중간에서 돌려보니까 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다시.
다시.
뒷바퀴가 넘어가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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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뒷바퀴가 넘어가고 나서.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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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꺾지 말고.
아니, 안 꺾었는데 얘가 지금 이래요.
어. 아니, 네가 핸들을 시향 돌려놓고. 야! 이거를 이렇게 가야지. 한 바퀴 돌았네.
아, 그렇구나.
한 바퀴, 한 바퀴 돌려놓고 계속. 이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자, 가는 거야. 가봐. 뒷바퀴 넘어가도 돼. 어, 다 넘어가도 돼.
뒷바퀴를 더 넘어가도 돼, 더 넘어가도 돼.
더 넘어가도 돼. 어, 돌려.
여기서 돌려.
돌려!
<laughs> 발 놓고 풀면서.
그렇지, 옳지. 알라고 어떻게 해야 돼? 풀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좋다.
이거 안 닿나?
꺾어, 꺾어, 더 꺾어, 더, 더, 더 완전 꺾어. 됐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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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꺾어, 왼쪽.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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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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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풀어, 풀어, 풀어.
일로 들어가려면 <laughs> 핸들을 어느 쪽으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그 뭔 소리야? 요렇게 갔어.
네.
그 다음에 네가 들어오려면 반대로, 반대로 꺾으면서 들어와야지, 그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구나. 꺾으면서 이렇게 들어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밥 먹으면서 그렇게 설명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laughs> 어? 오케이. 한 번 더 해봐도 돼요?
내가 바, 밖에서 볼게.
알았어요.
자, 이은지 씨. 어, 여기 평행 주차하시면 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좋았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배운 대로. 좀만 더, 좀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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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뭐, 그 정도면 괜찮아. 그렇지, 가야지. 옳지. 꺾어, 꺾어. 더 꺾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발렛입니다. 예. 발렛이에요, 발렛.
예, <laughs> 말레시요?
예. 예, 발렛 이용하시지 왜 자꾸 혼자 하신다고.
<laughs> 그러면 이거 만약 차였으면
박았지. 그리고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다 욕하지. 이거 어떤 애가 차를 이렇게 대는 거야?
그게 나야.
봐봐, 내가 한번 보여줄게.
가동이 아빠의 평행 주차.
자,
우와. 우와, 부럽다.
우와. 아, 깔끔하다.
자, 사장님 봐봐요. 옆에 봐.
우와. 그래. 아, 이게 평행 주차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한 방에 들어, 금방이잖아, 그지?
네.
미안한데 너 그냥 발렛을 하는 게 빠를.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딱 이제 선배님 대기 모셔드릴게요.
막 마지막으로. 어. 그래. 자, 그렇게 꺾어놓고 네가 맞춰서 들어오면 돼. 그렇지. 돌리고 돌리고 들어와. 그대로 돌려. 가자자, 꺾지 마! 안 돼! 차 박살나기 일보 직전이야. 봐봐, 네가 여기. 넌 지금 다른 차를 박살내기 일보 직전이었어.
아. 아, 잠깐만요, 선배님.
어. 자, 그대로 들어와. 그대로 들어와. 자, 풀어, 풀어. 그렇지. 어, 좋아. 풀어. 다 풀어. 다, 더 풀어. 꺾어. 자, 스톱! 스톱! <laughs> 내려, 이 등신아. <laughs>
집에 가요.
땀, 땀이, 씨.
선배님, 선배님 집에 가요, 우리.
내가 긴장을 하네.
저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디퓨저거든요, 선배님.
이야.
차량용 디퓨저래요. 그러니까 이거 선배님 차에다 예, 꽂아 놓으세요.
오, 진짜? 어, 차가 없는데 어디다 꽂지?
네, 다음에.
야, 이거 저거 엔진오일 그거잖아. 어, 아까 내가 봤던 거 저거네.
네네네네, 귀여운 거. 저거, 저거예요, 저거. 예.
와, 대박. 지크.
이크, 에크, 적, 직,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지.
고맙습니다, 선배님.
아, 고맙다, 야.
네. 집에 데려다 드릴게요, 제가.
예. 아니, 카카오 대리를 부르면 빨리 올 것 같아서 너 여기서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선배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크.
Someone put them out their misery. Mickey, how you get
잘하네. 됐어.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
그래요?
잘은 하는데 이제 뭐 어디 갈 때 좀 한 두 시간 전에 출발해야겠어.
어.
Put it all together, it's a masterpiece. Put up in that big body and you know they all feeling me. I got my haters sick, someone put them out their misery. Mickey, how you get on? I don't know, it's a mystery. That new money looking old, hold on, is you kidding me? I'm all up in their head and I ain't paying a renter's fee. You saying one thing, but I could tell by your energy. Fake love.